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매년 하는 이야기는 비슷비슷하지만 조금 조금씩 이제 변화되는 것들이 있어요. 오늘 이제 그 KMAC에서 주최하는 주제의 큰 핵심 화두가 이제 고객 중심 경영이지 않습니까? 그 고객 중심의 가장 앞단에 서 있는 것이 어떤 기업이든 간에 그 상담센터가 될 것이고요. 상담센터에서 고객의 그 접점, 첫 번째 접점으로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컨택센터에 필요한 많은 솔루션들이 있고, 거기에 뭐 물리적인 하드웨어, 인프라도 있을 거고 보안도 있을 거고 각종 솔루션들이 상당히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한 3, 4년 전부터 그 AI를 기반으로 한 상담센터 솔루션들을 많이 도입하고 구축들을 하고 계시죠. 그리고 아마 현장에서 이미 사용을 하고 계신 그런 걸 체감하고 계신 분들이 여기 아마 대부분일 거고, 그런 분들이 뭔가 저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를 듣고자 이 그 회의실, 그러니까 발표실에 모이신 걸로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 발표하고자 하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뭐 그간 이런 AICC나 뭐 이런 상담센터에서 근무를 하셨던 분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뭐 내용이 뭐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많은 업체들, 저희를 비롯한 이런 AICC를 구축하는 여러 그 소프트웨어 업체들에서 매번 뭐 제안 요청을 하시거나 시스템을 구축할 때 들어와서 하는 이야기들을 제가 정리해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식사를 하셨기 때문에 뭐 하는 중간에 제가 이제 영상이나 이런 거 잠깐 틀어서 좀 편안하게 들으실 수 있게, 그리고 같이 고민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이러한 그 내용은 아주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요. 마지막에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설명드릴 내용은 뭐 현황, 그다음에 언어지능 AICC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놈이 무엇인가. 저희 회사는 이제 언어지능 쪽으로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러한 그 TA 플랫폼을 기반으로 해서 AICC를 만들 때 우리가 좀 특별하게 고민하고 생각해서 집중해서 봐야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그런 기술 같은 것들은 무엇이 있는가를 한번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경험했던 경험치 같은 것들을 한번 얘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많이 보셨죠. 그래서 AICC가 이제는 기업에서 어느 정도 일정 규모를 갖고 있는 기업이라면, 상담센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면 AICC를 도입하셨거나 도입했거나 그 다음에 앞으로 도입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다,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현재 인력들이 상당히 늘고 있고 AI가 도입되면 상담센터의 인력이 많이 줄 것 같이들 초창기에 AI를 하는 분들이 얘기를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줄고 있지 않습니다. 실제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AICC는 기본적으로 계속해서 꾸준하게 인프라, 우리가 사용하는 PC처럼 그냥 곁에 두고 활용을 해야 되는 상담센터의 솔루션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구축하고자 하는 AICC에서 저희가 이제 오늘 발표 주제인 TA, Text Analytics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줄여서 이제 저는 TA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텍스트를 분석하는 게 왜 중요하냐 하는 것들을 다 아시겠지만 한번 정리를 해보면, 우리나라의 음성 인식, 그러니까 음성을 문자로 바꿔주는 솔루션을 구축한 지가 이미 한 10년 정도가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 음성 인식하는 기술들이 비약적으로 계속 발전하게 된 계기는 딥러닝이라는 기술이 이제 상용화되고 활용을 하게 되고 많이 일반화되면서 그걸 갖고 업체들이나 연구소 같은 데서 학습을 시킨 결과로서 음성 인식의 수준이 최근 한 2년 전부터는 급속하게 높아졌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outbound 같은 경우는 90% 이상의 변환율을 보이고 있고, inbound 같은 경우도 좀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상담사의 변환율은 80%를 넘어가는 수준까지 현재 많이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근 10년 동안 이런 음성인식 솔루션을 도입하면서 업체나 구축하고자 하는 상담센터에서 간과한 게 뭐냐면 텍스트, 변환되는 텍스트를 가지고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그렇게 심각하게 고민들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STT 업체들에서 단어 몇 마디만 가지고 어떤 분류를 하거나 분석을 하는 방식만 이용해서 텍스트를 처리하면 내가 원하고자 하는 답을 얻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들이 지배적이었어요. 그래서 그 시스템을 구축할 때 전문적인 TA 솔루션을 같이 도입한 회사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어차피 투자라는 것이 뭐 기업, 일정 규모의 회사에서 한번 투자를 하고 나면 거기에 또 무엇인가를 add해서 투자를 한다는 것들이 되게 힘들기 때문에 TA 솔루션만 그만큼의 비용을 들여서 도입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STT를 구축했던 업체들은 그냥 STT만 가지고 쭉 사용들을 해오셨던 거고, 최근 2, 3년 전부터 그게 이제 시스템이 감가상각이 다 끝나서 시스템을 재구축하는 데 있어서 아, 우리가 STT를 이제 해봤더니 품질이 상당히 높아졌으니까 그 STT를 이용해서 무언가 다른 거를 할 건 없을까 하는 이제 고민 하에서 이 시스템들을 구축하다 보니까 이 TA라고 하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위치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현재는 아직까지도 이 TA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인식하고 계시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AICC의 핵심은 저희 회사가 바라볼 때는 90% 이상의 성능을 내는 것이 이 TA입니다. 텍스트를 우리가 어떻게 분석을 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를 결정짓는 부분이 텍스트 분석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텍스트 분석을 하는 기본적인 그 베이스입니다. 자, 텍스트가 STT나 뭐 이런 상담, 뭐 뉴스, 댓글 뭐 이런 거 다 텍스트 아닙니까? 그런 텍스트화 되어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AICC를 구축을 해서 활용하고자 하는 입장에서 바라보면 뭐 복잡할 게 하나도 없어요. 이 텍스트가 들어왔을 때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뭐냐면 분류입니다. 분류. 그러니까 이 글이 어디에 해당하는 글이지? 나한테 무엇을 물어봤나? 나한테 지금 불만을 이야기하고 있나? 뭔가 설명을 하고 있나? 뭐를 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나? 하는 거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텍스트 분석의 대화의 시작이겠죠. 그래서 이게 뭐 어려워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제가 말한 거는 다 분류에 해당되는 거예요. Classify. 그러니까 분류만 하나, 분류기만 제대로 있으면 여러분이 구축하시고자 하는 AICC 서비스의 한 7, 80%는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되게 어렵게 업체들이 뭐 AI다, 뭐 룰 베이스다, 뭐 이런 얘기를 해가면서 여러분들을 되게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죠. 그래서 혹시 곡성이라는 영화를 보셨죠? 곡성이라는 영화에 나오는 그 단어, 그 대사, 명대사가 있지 않습니까? 무엇이 중요한지. 네.
AICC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은 앞으로, 그러니까 일반화되어 있는 STT나 보안, IPCC 이런 솔루션은 기본적으로 다 똑같아졌고, 이 텍스트 분석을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회사의 AICC는 초등학생이냐, 대학원생이냐, 직장인이냐, 교수냐, 이런 것들을 판독할 수 있는 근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분류를 하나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 밑에 독해, 분석 예측, 질답 대화, 판단 평가 이런 것들을 TA들이 많이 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되게 어렵게 써놨지만 가만 생각해 보시면 다 분류입니다. 분류. 요약을 하려도 분류를 해야 되고, 독해를 하려고 해도 분류를 하셔야 되는 거고, 어떤 주문 처리를 하려도 분류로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실제 TA는 분류가 90%다. 그러니까 분류하는 거예요. 분류. 그러면 이거 분류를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라고 물어보면 시장에서는 세 가지 정도를 얘기를 하죠. 최근에 이제 딥러닝, BERT다, T5다, 인코더다, 디코더다 나오면서 아주 기술적인 용어를 써가면서 아주 대단한 무슨 기술이 나온 것 같이 얘기하지만 그런 BERT다, T3 이런 인코더, 디코더는 결국은 딥러닝에서 사용하는 용어지만 내부를 까 뒤집어 놓고 보면 우리가 선형적으로 생각하던 것을 벡터화시켜서 그냥 어려운 차원을 만들어서 분류하는 기술에 불과하다라고 생각하시면 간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딥러닝에서 분류를 하는 기술이 수식이 많이 들어가 있고 하는 방법이 틀리지만 실제로 문서 안에서 무언가를 독해하고 분석을 하기 위한 베이스 기술은 다 똑같은 겁니다. 문서 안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 있고 그 단어가 어떤 형태로 나타났고 앞뒤의 문맥은 뭐였고 그걸 문장 단위로 잘라보고 단어 단위로 보고 앞뒤 순서를 쳐다보고 하면서 자기가 학습을 해 나가는 과정을 지원하는 것이 딥러닝만 하는 게 아니고 룰 베이스에서도 할 수 있고 기계학습이나 옛날 머신러닝 방법으로도 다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왜 사람들은 딥러닝에 열광하고 이쪽으로 자꾸 가려고 하느냐? 보편화. 그러니까 엔지니어들이 다 이걸 사용을 하고 있고 누구나 저런 기술을 써야지만 앞으로 진화하는 것 같이 느끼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AI를 먼저 검토를 하게 되는 거죠. 실질적으로 저희가 테스트를 해보면 딥러닝 기반의 분류기, CNN이나 BERT나 이런 걸 갖고 우리가 분류기를 만들고 저희가 예전에 우리 하던 기계학습 방식의 TF-IDF 방식으로 해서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분류기 테스트를 해보면 2, 3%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근데 그러면 누가 더 사용하기가 편하냐? 당연히 rule-based가 편하겠죠. 가독성이 있고 사람이 reasonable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으니까 어떤 단어에 의해서 어떻게 어떤 근거에 의해서 분류가 됐지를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방식이 rule-based니까 rule-base 방식을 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더 seamless, 그러니까 간단하고 아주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주장하는 이 TA의 기술은 딥러닝과 rule-base 모델을 전부 다 지원을 하는 기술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AICC를 구축했을 때 좀 더 많은 효과가 나온다. 그래서 이 한 방향으로 가는 것은 지극히 위험하고 단순히 내가 분류를 하는 쪽에는 그렇고요. 뒤에서 설명하겠지만 그러한 데이터를 갖고 좀 더 고차원적인 일을 하고 싶을 때는 이런 분류기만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고 이 분류의 결과를 가지고 무언가를 작업할 수 있는 후처리 과정을 만드는 과정이 실질적으로 AICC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후처리 과정은 사실 AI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전처리 과정도 AI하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에 텍스트 분석이 토대가 된다. 그리고 앞으로의 AICC는 이러한 TA 기반으로 많은 생각을 해야 됩니다. TA를 구축하실 때 가장 애로사항, 저희가 이제 수많은 프로젝트들을 금융권에 들어가서 해보면 가장 애로사항이 뭐냐면 이 labeling 데이터예요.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인공지능을 하게 되면 labeling 데이터가 있어야 된다. 보통 금융권에서 자기들 업무 분류를 하는 과정, 소분류 과정을 보면 대형 금융사가 한 1,000개 정도의 소분류 체계를 가지고 분류 작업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후처리나 이런 쪽에 분류를 하신다고 했을 때 1,000개 정도의 레이블이 필요한데 1,000개에 보통 딥러닝 같은 경우 여러분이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사전에 만들어져 있는 구글의 모델이나 ETRI에서 발표한 모델들에서 공부한 학습지의 양이 수십억 건이 되잖아요. 거기에다가 30건, 40건 집어넣어가지고 내가 분류를 잘 시키겠다고 생각하는 거, 여기서부터가 잘못된 발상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labeling을 하는 이런 fine-tuning하는 데이터들, 이런 것들도 사실 걔 preset을 바꿀 정도 수준의 데이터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결과를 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레이블 1000개인데 1000개당 예를 들어서 10,000개, 한 개당 10,000개씩 준비해 주세요. 이러면 상담센터에 있는 분들은 6개월 동안 all stop 하시고 데이터 만드셔야 돼요. 600명이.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실제로 AICC를 구축할 때 뭐 여러 가지를 하지 않습니까? 후처리를 하기도 하고 상담 대화를 만들기도 하고 뭐 요약을 하기도 하고 상담 QA 품질 관리를 하기도 하지만 거기에서 얘기하는 intent와 entity를 수용할 수 있는, 만족할 수 있는 정도의 데이터를 AI로 구축을 하시려면 어마어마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 저희는 이제 경험치로 알고 있어서 그렇게 구축하는 게 큰 의미가 있을까 하는 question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labeling하는 어려움을 어떻게 풀어낼 수 있을까 하는 쪽에서 이제 이 솔루션을 개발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냥 일반적인 녹취, 하루에 뭐 10,000건, 20,000건 발생하는 녹취를 실제 양질의 STT를 이용해서 뭐 90% 이상의 전환율을 갖고 텍스트화를 한다면 그 데이터를 우리가 가공하고 뭐 군집을 하던 뭐 유사도를 이용해서 비슷한 것끼리 묶던 뭐 이러한 labeling 작업을 할 수 있는 도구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솔루션에 그러한 labeling 기능을 탑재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AICC를 구축하시는 입장에서도 반드시 이러한 labeling 도구가 탑재되어야 합니다. 뒤에서 이제 정리를 해드리겠지만 그 AICC를 한번 딱 구축해서 오픈하고 끝나는 건 아니잖아요. 많이 경험들을 해보셨지만 거기다 계속 새롭게 나오는 데이터라든가 그 신규 상품명이라든가 뭐 어떤 학습지 같은 거를 계속 부어주지 않으면 오픈할 때의 성능이 사라지게 되죠. 그러니까 그게 다 labeling을 하시는 도구거든요. 근데 그 도구를 하는 게 최초에 구축할 때와 운영을 하실 때의 방법이 완전히 틀립니다. 최초에 구축할 때는 그렇게 600명이 6개월간 올스톱 해가지고 데이터를 만드시겠지만 운영하고 난 뒤에는 하루에 10분씩만 투자하시면 양질의 데이터를 계속 확보할 수 있는 방법들을 그 솔루션에 탑재를 해서 labeling을 하기 시작하시면 사용하고 1년 후면 오픈할 때보다 성능이 올라가야 정상이거든요. 근데 많은 AICC는 오픈하고 6개월 내로 성능이 떨어져서 욕을 먹죠. 구축했던 담당자가. 그 자리에 없습니다. 뭐 해서 이런 labeling이 가장 중요한 AICC의 자료다. 그래서 그러한 그 labeling을 하는 방법 중에 대표적인 사례들이 이런 유사도, 옛날에 그 우리가 네이버나 뭐 구글의 검색 엔진과 비슷해 보이지만 비슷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labeling에 필요한 검색 기술은 일반 그 우리 문서 검색하는 기술하고는 완전히 반대예요. 검색은 그냥 thesaurus를 만드는 거고 분류를 하기 위한 이런 인덱스를 만드는 과정은 틀리기 때문에 이런 그 TA를 위한 유사도 기술을 탑재하고 있는 솔루션 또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자체적으로 탑재를 하는 AICC TA 플랫폼을 만들어야 된다 하는 것이 또 핵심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요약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요. 아까 앞단에서 요약도 분류하고 똑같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즘에 보면 이제 AI 기술, 오픈소스 같은 데 보면 뭐 BART라는 게 있어요. BART, 인코더, 디코더 같이 들어있는 BART라는 걸 이용을 해서 labeling한 데이터를 summarizing 학습을 시키면 요약이 되고 하는 기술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그 기술은 현업의 업무에 적용하는 기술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논문적으로 완성되어 있는 기술일 뿐이지 실제 그거를 우리 상담센터의 상담 녹취를 가지고 그런 요약 엔진을 돌렸으면 아마 쓰고 계신 분이 있다면 아마 그냥 시스템을 꺼버리셨을 거예요. 잘 맞지 않으니까. 그래서 그러한 요약 기술에는 rule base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rule base의 기본이 이제 요약은 분류다. 그래서 이 요약을 하기 위한 기술에도 실제로 이런 딥러닝을 쓰기보다는 그냥 가용 자원이 좋은 CPU base의 rule base를 가지고 하시는 것이 더 좋은 기술이고, 이런 요약을 생각하고 AICC를 만들면 필요한 기술이 전부 다 탑재될 수가 있는 겁니다. 분류에서부터 뭐 사전에서부터 룰부터 이런 게 다 구축이 되기 때문에 요약을 하지는 않더라도 TA 플랫폼에서 아, 내가 요약을 어떻게 해야지 하는 고민들을 하셔야만 좋은 AICC TA 플랫폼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런 규칙 기반의 그 summarizing 기술을 어느 정도 저희가 예전에 한 10년 정도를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규격화가 돼가 있고요. 이런 것들이 뭐 그 외부의 업체들이 뭐 AI 써가지고 뭐 이상한 말들도 하죠. 뭐 slow tasking이다, 뭐 이렇게 intent를 찾아서 매칭시켜서 바꿔주고 뭐 이런 그 우리 그 전자기사 쓰는 writer 만드는 기술들을 어려운 말을 해갖고 쓰지만 별거 없습니다. 다 rule base로 전환, intent에 따라서 entity에 따라서 전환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후처리에 해당합니다. AI 기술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유사도, 뭐 요약 이런 기술들을 탑재해서 이제 만드는 AICC 서비스가 대표적으로 뭐냐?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상담 어드바이저라고 해서 그 고객하고 직접 대화하게 만드는 거는 챗봇인 거고, 상담원 화면 옆에 어드바이저, 그 지원봇을 띄워가지고 거기서 이제 상담 내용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거기에 뭐 질의를 KMS하고 연계해갖고 뭐 답변을 보여주고 하는 이러한 상담 어드바이저를 만드는 서비스가 하나가 있는 거고요. TA를 기반으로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상담 후처리, 상담사분들이 이제 상담하고 나면 자기가 했던 업무 분류, 그리고 내용을 요약을 해갖고 그 안에 뭐 주요한 일정을 잡아야 된다든가 아니면 어떤 개체에 대한 이야기를 했으면 그걸 또 저장해놓고 하는 상담 후처리에 활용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요즘은 이제 얘하고 얘하고, 그러니까 어드바이저하고 후처리를 예전에는 다르게 분류를 해서 구축을 하셨지만 최근에는 요게 이제 한 덩어리 세트로 이제 만들어져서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가 이제 상담 품질 평가. 요게 이제 가장 난이도가 높은 기술에 해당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뭐가 문제냐면 상담 품질 평가 중에 대표적인 게 금융권은 이제 불완전 판매, 완전 판매, 금감원 권고사항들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스크립트 상에서 내가 반드시 고객 정보 확인해야 될 거 물어보고 고객의 동의를 받고 하는 부분을 체크하는 게 이제 완전 판매나 불완전 판매에서 하는 짓들인데, 요게 우리 같은 업체들이 좀 잘못 만들어가지고 조그만 딱 세트로 해갖고 파는 회사들이 있어요. 솔루션으로. 그런 식으로 구축을 하면 사실은 편리하고 쉽게 구축은 하실 수 있겠지만 그거만 딱 써먹으면 끝난다. 그러니까 상담 품질 평가는 보통 우리 SQI 평가하는 거, 그러니까 상담원들 SQI 평가하는 쪽, 그 다음에 이제 뭐 통화 품질이라고 해서 그거하고 불완전 판매하고 합쳐서 같이 평가하는 쪽, 아니면 정말 outbound TM 쪽에다 걸어가지고 그 유이콜이라든가 우리 완전 판매 모니터링하는 솔루션, 이렇게 세 가지로 보통 구축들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세 번째, 그러니까 단순하게 스크립트를 체크하고 고객이 그 대답을 했는가를 체크하는 것들을 outbound TM 하는 업체들에서 졸속으로 만들어 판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만 해도 여러분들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되겠지만 큰 미래를 생각하신다면 그런 전반적인 룰도 관리하고 거기에서 튀어나오는 개체를 인지한다든가, 그다음에 어순이나 음성이나 뭐 이런 그 데시벨도 체크하고 뭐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탑재한 솔루션을, 서비스를 만드는 것이 AICC의 세 가지이다. 그래서 이러한 그 AICC 그 서비스에 전반적으로 베이스가 되는 것들이 이제 TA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회사 홍보는 할 거 없고요. 이런 것들의 정말 우수한 품질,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정말 잘 된다고 확인하고 싶으신 분은 밖에 나가면 우리 명함이 있으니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데이터, 그런 것들을 뭐 우리가 이제 이름을 뭐 토카라 이렇게 했지만 얘가 이제 상담 어드바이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담하는 과정에서 뭐 음성이나 문자 같은 게 들어오면 어떤 시나리오 기반으로 대답하는 경우가 있고요. KMS의 질의에서 대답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드바이저 서비스가 되겠어요.
여기에 뭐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 이 TA를 기술로 작업을 한다. 그래서 TA에는 당연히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갖고 있어야 되는 뭐 사전이라든가 NLP라든가 NLU라든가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저희 같이 이런 AICC 솔루션을 하는 업체들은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오래 분석이나 분류를 했던 업체들, 뭐 이 뒤 시간에 이제 뭐 와이즈넛 이런 데서도 이제 강의를 하실 텐데, 그런 데는 기본적으로 자연어 처리에 대한 베이스 엔진을 독자적으로 갖고 있는 회사들이고요. 요즘에 신생 그 AI 기반으로 그 챗봇이라든가 어떤 서비스를 만들어서 파는 업체들은 사실은 NLP를 독자적으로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오픈 소스를 가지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나중에 무슨 문제가 되냐면 후처리나 전처리를 할 수 없는 블랙박스 형태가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엔진을 자체적으로 확보하고 있는 데를 가져다가 커스터마이징 하면서 내가 원하는 요구사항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나가시는 것이 좀 더 유리한 선택이다. 그래서 이 QA 같은 경우는 단순히 그 텍스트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뭐 음향이나 음성이나 내용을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하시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뭐 제가 한 25분 정도 막 떠들었는데 이해 안 가시는 부분은 없으시죠? 자, AICC의 근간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술입니까? 기술? 기술은 기본적으로 있죠. 근데 AICC의 근간은 제가 지금 뭐 TA를 기술적으로 막 설명드린 것 같지만 기술이 아닙니다. 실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에 미리 캐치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이야기하는 정도의 수준을 따라오지 못하는 회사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메이저 한 4개 업체들, 이런 TA를 하고 있는 4개 업체들은 다 대동소이합니다. 사실. 기술도 비슷하고, 물론 독창적인 자기들의 아이디어가 있고 알고리즘이 있는 부분의 회사는 당연히 더 높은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지만 이제는 이런 기술의 문제가 아니다. 그래서 AICC의 근간은 뭐냐면 데이터예요. 데이터. 그러니까 기술들을 다 똑같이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 너하고 나하고 뭐가 달라를 말할 때는 내가 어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분류기를 만들었고 요약문을 만들었고 하는 거에 의해서 다 틀려집니다. 그죠? 근데 그러면 결국은 데이터 확보는 누가 합니까?
업체가 합니까? 업체가 할 수 없어요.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이 AI의 세상은, AI의 조상은 누굽니까? 우리 AI의 조상. AI 조상은 뭐 저기 범블비? 뭐죠? 우주에서 온 로봇인가요? AI의 조상은 인간이에요. 인간. 그리고 AICC를 만드는 조상은 누구다? 여러분들 현업에 계신 현업 상담사 또는 관리자 분들이 계속해서 끝까지 해야 됩니다. 근데 저희가 이 일을 한 10년을 하고 있는데요. 상담사분들이 너무 바빠요. 실제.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 예를 들면 6개월짜리 프로젝트를 하면 6개월 동안 같이 프로젝트를 해줘야 되는 분들이 상담사분들이에요. 데이터도 만들어주고 검증도 해주고 뭐가 틀렸다, 맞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AI는 똑똑해집니다. 근데 그거를 안 하고 항상 프로젝트 시작할 때 데이터 좀 주세요 그러면 레이블당 30개만 만들어 드릴게요 해서 오픈하기 전에 통합 테스트하면 맞지 않죠. 30개 갖고 맞겠습니까? 그게? 저희 상상력으로 하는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AICC를 구성을 하실 때 반드시 데이터를 어떻게 만들고 나중에 데이터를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하는 것. 그래서 제가 재밌는